네, 인성이 왜 중요하냐 이런 거는 사건, 사고가 터지고 나면 여러분들이 좀 체감을 하시는 것 같아요. 어, 특히 이제 어떤 부정적인 성격의 특성의 어떤 그런 인성이 어, 처음에는 뭐 그게 뭐 그게 뭐 큰 문제인가? 이런 생각을 하다가 그게 어떤 상황을 딱 만나게 되면 마치 여기 그림에 있는 시한폭탄처럼 어, 대형 사고로 터질 수가 있습니다. 실제 이런 사건 사고들을 나는 걸 보면 어, 정말 신입사원 레벨에서 뭔가 일이 터지기도 하지만 오 년, 십 년, 이십 년 이렇게 오래 일했던 사람들이 큰 문제를 일으키기도 해요. 네, 이런 일이 생기면은 진짜 언론에서 계속 그런 얘기가 오르내리고 인사팀에서 대응하느라 정신이 하나도 없고 회사의 어떤 비용 면에서나 또 회사의 이미지 면에서도 굉장히 큰 피해가 생기게 됩니다. 뭐 여러분들이 아실 만한 많은 사고들이 있죠. 뭐 은행을 비롯한 여러 금융회사 같은 경우에 어, 뭐 수십억 이상의 비용을 어, 뭔가 횡령하는, 자기들 맘대로 임의로 공금인데 다른데 뭐 투자를 했다가 뭐 날린다든지 이런 일이 가끔씩 잊을만 하면 한 번씩 터지고 있고요. 그 밖에 이제 공장에 있는 그런 어, 회사에서 뭔가 안전 수칙을 지키지 않고 뭔가 임의로 행동을 했다가 어, 큰 어떤 사망, 어, 또 어떤 부상, 그다음에 공장의 어떤 화재 등등이 일어나기도 합니다. 예, 요즘은 직장 내 괴롭힘 이런 게 이제 법제화되기도 했고 많이 이슈가 생기고 있죠. 예, 이런 것 때문에 어, 기업 내에서 자살하는 사례도 가끔씩 생기고 있고요. 그래서 이런 부분도 역시 인성과 관련된 이슈라고 할 수 있겠고요. 한때 뭐 모 항공사의 임원분께서 좀 유명한 사건이 있었는데 어, 경영진이 어, 정말 자신의 충동을 통제하지 못하고 말이나 행동으로 어, 좀 하지 말아야 될 어떤 좀 부적절한, 예, 굉장히 자신의 감정을 폭발시키는 그런 행동을 해서 또 실제로 회사의 주가가 대폭 떨어지고 어, 큰 문제가 생겼던 그런 사례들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처럼 어, 인성은 우리가 어, 평소에도 좀 중요한 부분이겠지만 특히 이 부정적인 특성을 가진 사람들을 어, 잘 거르지 못하고 그런 사람이 우리 회사 안에 들어와 있을 때 마치 시한폭탄처럼 있다가 언젠가 빵 터지는 그런 일이 생길 수 있다는 겁니다. 네, 우리나라 기업들이 인성검사를 지금 어떻게 도입하고 있나를 간단히 말씀드리면, 어, 어디가 제일 유명한, 어, 인성검사를 활용하는 회사냐라고 하면, 어, 많은 분들이 뭐 혹시 삼성전자 이런 데 아닐까요? 삼성그룹? 예. 그래서 삼성에서 쓰고 있는 그 지사트라고 하죠. 그리고 과거에는 사트였는데, 그게 뭐 아무래도 거기가 채용 규모가 크고 국내에서 가장 이제 널리 알려진 회사이다 보니까, 그리고 실제로 구직자들이 모이는 그 모의고사, 뭐 수험서 이런 관련 쪽에서 삼성 관련된, 삼성 인적성 검사 관련된, 어, 그런 책들의 매출이 거의 뭐 절반 이상이라는 얘기도 들은 바가 있는데요.
그래서 삼성이 아닐까 이렇게 생각을 하시더라고요. 근데 삼성은 한 구십 년대 중반 정도부터 사트라는 이름으로 그런 인적성 검사를 활용을 해왔고요. 사실은 훨씬 더 오래전부터 저희랑 굉장히 오랜 기간 이제 거래해왔던 이제 에스케이그룹 같은 경우도 한 칠십 년대 말, 뭐 팔십 년대 초 이미 이때 그런 인적성 검사를 도입을 해서 어, 활용을 해온 굉장히 오랜 역사를 가지고 있습니다. 특히 이제 우리나라는 고도의 성장기가 있었죠. 어, 한국전쟁 이후에 어렵다가 경제가 급성장하면서 많은 인원을 대폭 선발해야 되는 그런 공채 문화가 있었는데, 그럴 때에 이런 인성검사가 어, 많이 좀 활용이 되어 왔습니다. 그래서 이미 지금은 뭐 중견 중소기업뿐만이 아니라 스타트업에 이르기까지 뭐 인성검사를 활용하는 사례는 굉장히 좀 많이 있고요. 하지만 이제 규모에 따라 좀 차이는 있는 것 같아요. 흔히 이제 그룹사라고 하는 이제 대기업 같은 경우는 어, 자체의 어떤 그 브랜드를 딴, 음, 이름을 갖춘 그런 인성검사를 가지고 있는 경우들이 많습니다. 조금 전에 소개해드렸던 뭐 삼성의 지사트라든지 뭐 에스케이그룹의 뭐 에스케이씨티라든지 뭐 현대차의 뭐 에이치맷이라든지, 예, 그래서 자기들 어떤 인재상을 잘 측정할 수 있는 그 회사 이름을 단 그런 인적성 검사를 갖춘, 예, 그게 이제 큰 대기업이라고 한다면, 어, 중견기업에서도 좀 그런 맞춤화된 그런 검사를 만들고 싶어 하거든요. 네, 그럴 때는 근데 대기업만큼 채용 규모가 크지 않고 또 예산을 거기까지 쓰지 못할 때에 이따 뒤에 소개해드리겠지만, 어, 커스터마이징을 완전 풀로 하지 않고 저희 같은 그 전문기관의 기본 검사에다가 일부를 약간 세미 커스터마이징하는, 예, 그런 방식을 활용을 하기도 합니다. 뭐 심지어 작은 중소기업조차도 우리 회사에 맞춤식으로 안 될까요? 이런 문의 많이 하시는데, 실제로 이제 협의를 하다 보면 작은 회사들은 이제 그 정도 비용을 들이기가 어렵다 보니까, 어, 저희 같은 전문기관이 공급하는 그런 인성검사를 이제 그대로 좀 활용하는 사례가 많습니다. 한편 그 공기업 같은 경우는 과거에는 인성검사를 채용에 있어서 어떤 선발 기준 또 합부를 가리는 적격 부적격을 가리는 용도로 쓰다가 어 이제 엔씨에스 채용이 도입되고 나서는 좀 인성검사는 좀 덜 쓰는 그런 분위기가 좀 있었습니다. 그래서 인성검사 보긴 보는데 면접의 참고 자료로 쓰고 아예 좀 점수화할 수 있는 정확한 정답이 있는 그런 엔씨에스 직업, 어, 기초능력 검사라든지 또 직무수행능력 검사 이런 거 위주로 좀 필기해보는 좀 그런 경향이, 어, 좀 공공기관 쪽에서는 좀 있었고요. 어, 그 밖에 이제 외국계 같은 경우는, 어, 원래 해외 본사에서 쓰는 그런 툴을 많이 이제 쓰다가, 하지만 이제 국내의 한국인들을 선발하고 또 한국의 어떤 조직 문화가 좀 같이 이렇게 있다 보니까 좀 별도의 툴을 좀 써보면 좋겠다 해서 좀 문의하는 그런 사례들도 좀 꽤 있는 것 같습니다.
그 밖에 뭐 채용 환경 변화 쪽에서 보자면 요즘은 이제 점점 채용 규모가 좀 줄어들고 있죠. 인구도 좀 점점 줄어들고 있고, 그래서 앞으로는 어, 뽑는 인원이 과거처럼 뭐 엄청난 인원을 많이 뽑거나 특히 공채 위주로 이렇게 가기보다는 점점 수시 경력 채용 위주로, 그리고 소수를 뽑아도 좀 잘 뽑고 싶은, 네, 이런 니즈가 좀 강한 어, 시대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우리나라는 뭐 미국 같은 데처럼 해고가 쉬운 데가 아니죠. 아무리 저성과자라 하더라도 어, 회사에 정말 아주 결정적인 큰 문제를 일으키는 그런 명백한 증거가 있지 않, 않는 한 내보내는 건 쉽지가 않습니다. 예, 그래서 한번 뽑을 때 좀 잘 뽑고 싶은 그런 니즈가 좀 강하고, 특히 어떤 이슈가 생겼을 때마다 어, 그런 거를 좀 인성검사를 통해서 좀 잘 어, 반영하고 싶은, 거르고 싶은 그런 어, 니즈들이 좀 있는 것 같습니다. 어, 한편 인성검사는 이제 여러 장면에 쓰이고 있는데요. 어, 제가 지금 소개해드렸던 이제 선발, 그러니까 채용을 비롯한 뭐 승진 등 선발, 배치 등에 어, 많이 쓰이고 있고요. 그 밖에도 어, 입사하고 나서 뭐 온보딩 과정, 뭐 신입사원 교육, 예, 이런 데도 쓰이고 있고, 또 재직자들이 자신을 좀 잘 이해하고 그 강약점을 바탕으로 또 효과적으로 일을 할 수 있도록 하는 여러 가지 그 교육 프로그램에도 활용이 되고 있습니다. 어, 연, 연말 연초에 인사 발령이 좀 많이 나죠. 그래서 뭐 팀장님들을 포함한 임원들, 어, 리더 그룹이 어딘가에 새로 배치가 되면, 예, 그분들의 리더십에 대해서 어, 인성 베이스로 한번 진단을 하고 자신을 잘 이해하고 그걸 바탕으로 효과적인 리더십을 발휘할 수 있도록 하는 그런 리더십 진단 검사와 연계한 그런 프로그램들도 많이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새로운 팀이 세팅이 되면 어, 서로 간에 좀 잘 알고 또 합을 맞춰가고 이런 과정이 필요하겠죠. 그래서 요즘은 이런 팀빌딩 프로그램에도 인성검사가 굉장히 많이 활용이 되고 있습니다.